세상에 벌써 마지막 곡밖에 남지 않았네요. 좀 어떠셨어요 오늘? 저희와 같이 하는 시간 동안 좋으셨나요? 아, 정말 예의 있으시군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도 여러분 덕분에 저희 마음속에 있는 걸 이렇게 털어놓고 나니까 훨씬 더 어, 성숙해질 수 있는 어떤 시간이 될 수 있는 것 같고, 어, 앞으로도 좀 더 신앙인으로서 그리고 찬양사도로서 역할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어, 마지막에 들려드릴 곡은 저 이번에 창작생활성가제에 출품했던 자작곡. 출품 맞아. 왜 우리 걸 작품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야? 네, 어, 컴 아웃이라는 노래고요. 어, 이 노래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안내를 해드리자면은, 제가 이제 작사를 했어요. 작사를 했는데 어떤 거를 좀 염두에 두고서는 작사를 했냐면, 작년 부활이었을 겁니다. 코로나 때문에 처음으로 대축일을 저희가 성당에서 보내지 못했던 때가 작년 이제 부활 시기였는데, 어, 그 즈음에서 뭐, 어, 우리가 뭐 활동도, 어, 원활하게 할 수 없고 성당에서 무언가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, 어, 주님을 찬양하는 것들에 대한 어떤 그런 목마름을 그 노래에 좀 표현하고 싶었어요. 그럼과 동시에 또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서, 어, 냉담을 하고 있는 청년들이나 우리 교우분들께서 같이 성당에 나와서 찬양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곡이거든요. 가사 보시면서 같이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저희, 저희가 뭐 스트리밍 해주신다고 저희한테 뭐 돈 들어오는 거 아닌데, 어, <laughs> 저희 노래 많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아나빔 기억해 주시고요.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안 된다고 주님을 말하기에 너무 부족하다 아직 아니라고, 주님 알기에는 너무 어리다고, 언제까지 숨기만 할 거니? 내게 숨겨진 그 약점을 꺼내봐. 잘 모르고 부족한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. 우리 작은 마음들이 모여서 기적을 만들 수 있어.
To the Lord. 마음이 가는 대로 주님과 함께 가는 거야.
내게 숨겨진 그 열정을 꺼내봐. 잘 모르고 부족한 것 부끄러운 게 아니야. 우리 작은 마음들이 모여서
기적을 만들 수 있어.
바쁘다는 핑계로 모른 척하지 마. 그 안에 항상 주님 향한 사랑이 있어.
그 사랑 감추지 마. Come out, come out like Jesus Christ. 모든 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. Come out, moving forward to the Lord. 마음이 가는 대로 주님과 함께 하는 거야. Come out like Jesus Christ. 모든 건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. Come out, moving forward to the Lord. 마음이 가는 대로 주님과 함께 하는 거야. 주님과 함께 하는 거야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아나빔이었습니다.